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제라툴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경기는 0809 신한은행 프로리그 1라운드에서 펼쳐진 윤용태 선수 대 민찬기 선수의 데스티네이션 경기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웅진의 1옵션 에이스 프로토스 뇌제 윤용태, 가끔가다 뜬금패를 하는 등 기복은 있긴 있지만 테란전은 다승왕 시절 때만큼 못하더라도 개인 리그인 MSL과 프로리그에서 나름 준수한 활약을 펼치는 A급 프로토스, 강력한 MBC게임 테란 라인의 3인자 초절정 꽃미남 테란 민찬기, 저그전과 여심은 고공폭격 중이지만 다른 종족전은 기량 미달로 평가받는 테란, 그래서 저그전 저격 위주로 뜨문뜨문 출전하고 있는 중. 에이스 결정전과 팀의 승리가 달려있는 매치업, 과연 어떤 선수가 승리를 가져갈 것인지. 맵 데스티네이션 2인용 황무지 타일의 맵, 센터 전장도 넓지만 여러 갈래길을 통하여 전투의 구도가 달라질 수 있는 복합 힘싸움 맵. 특이하게 뒷길이 존재하는데 이곳을 뚫으면 멀티와 함께 센터로 진출할 수 있다. 단 미네랄 0짜리 20겹이 되어 있으므로 초반에 난입이 불가. 그러나 이곳을 역이용하여 언덕 뒤에서 앞마당을 견제하거나 1군 넘기기로 병력을 넘긴다거나 본진이 넓어서 몰래 건물을 한다던가 전략적 변수가 많기 때문에 정말 꼼꼼하게 정찰해야 한다. 정말 많은 리그에서 사용되어서 표본이 많은데 어쨌거나 테저, 프테, 상성맵 스코어를 보여주고 있다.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자, 데스티네이션 윗지역 윤용태 선수, 아랫지역에 민찬기 선수가 있습니다.
페이스만 놓고 봤을 땐 윤용태 선수, 예, 많이 일찍 나가는데요.
예. 좀 일찍 나가네요. 나가는데요. 좀 일찍 나가는데요, 윤용태가.
지금 7마리째 나오면 8마리째.
들어오고 있습니다.
테란 입장에서 언제나 probe가 빨리 와버리게 되면 짜증이 납니다.
긴장하죠. 예.
그렇죠.
예. 정말, 예, 이게 이것도 싫고, 가스러시 들어올 것 같은 액션도 싫고, 일단 probe가 빨리 와버리게 되면 생각이 많아지지 않습니까?
자, 이것도 지지고 있고요.
야! 이야!
예.
윤용태 선수
짜증나는 건 정말 SC를 상대로 1kill을 기록했다는 거.
훈장감이죠.
예.
어우, 상 줘야 돼요.
체급이 다른데.
예.
예, 그럼요.
probe가 잡히기 그 전까지 가스가 올라가지
예.
그렇죠.
않으면 가끔 그
주먹 쥐고
예.
주먹 위에 미네랄이 들려있고 <laughs>
뭔가 상당히 예, 너무 웃깁니다, 저게.
호전적인 모습으로 달려가고 있는데. 자, 일단 봤습니다. 코어까지 올라간 거까지 다 봤는데 지금 웃을 때가, 야, 이게 지금 민찬기 선수 입장으로서는 짜증이 날 대로 났어요.
예. 아. 그렇죠. 예.
네, 웃을 때가 아니에요.
좀, 예.
전략적인 승부! 수가 있는 거예요. pylon 하나니까 찾죠?
그렇죠?
찾죠?
찾는데 거기 아니거든요.
아니죠.
예, 3시 쪽에. 아, 이거 굉장히 빠른 리버거든요.
그렇죠.
깊숙이 안 들어가면 모르거든요.
예.
그러니까 가스러시를 성공. 아!
벙커?
야, 민찬기 선수가 확실히 지금
들어갈 리가.
미네랄 찍었겠죠?
그렇죠.
예.
찍었습니다. 아, 못 찍어도 저 위에
예, 찍었는데 다시 돌려요.
다
아!
아, 윤용태 선수.
다시 돌.
이런 선수, 에이.
이거 좀 기다려요.
<laughs>
좀 기다려야 됩니다.
네.
예.
아!
아, 예.
취소하죠. 가스러시를 들어갔기 때문에.
확장합니다.
아, 이거 제대로 먹혀드는 분. 아, pylon 그쪽에도 없거든요.
없지요. 여기 있거든요.
예.
아, 민찬기 선수가 약쪽은 정찰을 안 했어요.
이거 죽어요.
꺼림칙합니다. 예,
드라군이 1대1로 붙었거든요, 지금 다.
그렇죠. 테란 입장에서는 정말 이런 상황이 제일 골치 아픕니다. 스코어 돌아가는 거 봤고 one gate 유지하는 거 봤는데 뭐지?
그러니까 그냥 없어.
예, 이게 뭐야? 뭐지?
네.
왜 멀티도 안 하고 있는데 사이버네틱스는 돌아가고 있고 왜 one gate지? 리버인가? 본진 리버인가? 아니면 다른 쪽의 리버인가?
다크인가? 뭔가? 자, 입구 쪽에만 지금 다크를 걸어오는 것만 생각하고 있는데 하늘에 뚝 떨어질 예정이에요, 리버가.
아, 어찌됐든 방어는 좋아.
밑에. 터렛 두기 전에, 터렛 두기 전에!
방어는 좋은데.
아, 이거 죽어.
아, 뛰자마자 안 닿아요.
터렛이 둘!
아,
아, 자, 안 닿아요. 근데, 자, 근데.
자, 그래도 지금까지는 방어가 좋은데,
좋아요. 근데 터렛 있고.
그렇죠. 아직은 방심할 때가 아니에요.
예, 확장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민찬기도.
그렇죠, 그렇죠.
야, 그래도 정말 빠르게 따라주는 리버를, 어우, 예.
야, 이거 아슬아슬한데요? 아슬아슬해요.
가장 첫 번째로 해줘야 될 건데 그 와중에 타격을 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거고요.
야! 예.
그리고 민찬기 선수가 분명히 피해를,
그렇죠. dragoon 내려와야죠.
압박 주죠.
예.
압박 주죠. 입구 비었을 거예요.
네.
텅텅 비어. 자, 대문 좀 볼까? 대문. 민찬기 선수 대문.
dragoon이라 할지언정 사업이 되어 있지 않으면 강력할 수 없습니다. 자, 탱크 하나 잡아먹고!
아, 탱크 하나 잡아줍니다.
잡아먹이자. 아, 진짜.
잡아줬어요.
자, 아이고, IQ가.
탱크는 사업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dragoon이 약간 버벅대는 모습이고,
자, 하나 잡고 빠져야 되는데, 하나 잡고 빠져야 되는데요!
자,
방어 좋아요.
하나 잡고 빠져야 되는데요!
민찬기 선수 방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리버가 그 와중에 scarab!
아, 예.
4kill!
대박.
8kill!
그래도 대박이에요.
더 해야 돼요!
셔틀, 셔틀, 골!
탱크 잡아주면 대박이죠.
더 해야 됩니다! 하나 더 잡아줘야 돼요!
아, 자, 잡았어. 그리고 살았어.
이 정도 대박이에요.
살았어요.
예.
이 정도면 대박이고, 윤용태 선수 지금 앞마당 채취하면서 한 1분 안으로 멀티 하나 더 가. 와, 캐리어!
이 플레이가 좋네요.
와, 좋아요.
좋아요.
너무 늦었잖아요. 아, 못 봤네요.
늦었지만은 그래도 발견은 해야 됩니다.
예, 아, 예, 저 스콜피온이 방향을 제시, dragoon 하나 타고 있거든요.
일러나요?
아, zealot.
자, 질러서 던져주고!
야, 질러, 질러! 아,
아, 이거 한 번 더!
또 대박! 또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안 돼!
신대기!
저거 터지면은
Scarab! Scarab! 자, 꿀발!
예.
저거 터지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근데 아직도 살았어, 아직도!
14kill.
지금 아니 무슨 리버 지금 야, 리버가
마무리는 dragoon! 마무리는 dragoon!
또 왔어요.
하나만 건드려주면 터지는 건데 너무 괴로워요.
이거 대박!
너무 괴로워.
그리고 SC 덤벼! 덤벼! 어디 덤벼!
민찬기 선수 너무 괴롭습니다.
야, 유나 캐리어 가면!
캐리어 나와요. 이제 나와요.
예.
민찬기 선수가 진출하기 전에 캐리어가 나와요.
이제 봤어, 이제!
예.
민찬기 선수가 진출.
아, 이 민찬기 휘둘리는데요.
예, vulture 나가는 것도 봤습니다.
너무 휘둘려요.
예.
옵저버로 봤기 때문에 dragoon 빠지죠.
야, 심지어, 거의 죽기 일보 직전까지죠?
야,
올거 vulture밖에 없다.
좋은 플레이예요. 지금은
아직도 안 가는, 17, 17개!
야, 맞고 간다, 갑니다.
불발! 불발.
아불발이에요.
불발.
지금 그건 아비터 아니면 캐리어야.
쏘고!
아, 너 또 터졌어요. 또 터졌어.
여기가 아닌데?
아, 예. 저 터렛. 지금
와, 지금 21캔?
리버로 엄청난 이득을 보고 있는 거예요.
에이? 와, 또.
나 계속 터지고 있어요 지금.
야, 재활용은 이 정도까지 재활용을 도대체?
저거 내리면 또!
아우!
아!
Scarab을 썼어요. Scarab! 자!
아!
와, 25캔. 와, 정말 나만 안 부러운 리버.
25kill!
진짜 대응해야 될 게 너무 많아. Scarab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예, 타이밍 러쉬. 그거 알고 있는 민찬기 선수이기 때문에 5factory까지 늘리는 건데,
너무너무너무너무 큰 활약을 해줬기 때문에 오늘 승리는 완전 리버가 움직여줬기 때문에.
예.
또 있어요, zealot.
Zealot 던져주고, zealot 던져주고.
아!
아, 야.
야! 결국은 잡아주고 또
아,
아,
태우고.
예.
진짜.
하는데 하필 캐리어입니다.
네.
27kill 기록돼 있고요.
예, 윤용태 선수가 단수치기 때문에.
나왔어요.
아,
아, 이렇게 되면 정말 답답하죠. 민찬기 선수 입장에서. 나는 캐리어를 알았다.
오.
하지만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다.
아, 민찬기 치즈! 치즈! 민찬기! 에이스 결정전까지!
네, 윤용태 선수가 거기에 더불어 엄청난 컨트롤까지 선보이면서 결국은 에이스 결정전까지 끌고 가네요.
윤용태.
잡을 수가 없어요.
상황이 역전됐어요. 아까 조익이라는 게 0% 이제 조익이라는 게 윤용태입니다! 탱크!
아, 윤용태!
치즈! 치즈!
자신 초반에 좋게 이끌어가면서 아까 삐끗하나 싶더니 다시 한번 캐리어와 dragoon 운영으로 에이스 결정전까지 잡아내면서 자신의 팀을 승리를 이끄네요.